늙어서 자식 없어도 행복하게 잘 사는 법 5가지. 자식이 없다고 외로운 인생일까요? 아니요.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첫째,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기. 혼자 있는 시간도 익숙해지면 조용한 행복이 됩니다. 둘째, 나만의 생활 루틴 만들기. 하루를 내 방식대로 살아보세요. 삶이 단단해집니다. 셋째, 마음 통하는 사람 한 명 만들기. 피 한 방울 안 섞여도 마음이 통하면 가족입니다. 넷째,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기. 꽃을 가꾸든 여행을 하든 나를 웃게 하는 걸 놓치지 마세요. 다섯째, 가진 것에 감사하기. 자식은 없지만 시간도 있고 자유도 있잖아요. 인생의 주인공은 언제나 나입니다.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